왜 타겟이 안 잡히지? 하고, 오, 이게 공격, 강공격, 굴르고, 굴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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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. 이렇게. 뭐야, 쟤. 왜 반응이 없지? 타겟도 안 잡혀. 보자. 뭐야, 쟤 이상해. 막 꼬물꼬물거리네. 그래. 안 열리겠지? 혈흔은 아, 검을 뽑는다. 액션 전환은 뭐예요? 얘 죽여야 열려요? 알아. 얘가 1렘 아니에요? 얘가 1렘이지? 아, 액션 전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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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 할 수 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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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말도 안 돼. 벌써 맞았어. 아, 물약 먹을까? 아, 고민돼. 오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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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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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도망가, 도망가. 야, 원투에 잡는다, 너. 와! 도망가, 도망가. 응. 야, 뭐, 왜 맞냐? 도대체. 잘 고르는데? 떨려. 심장. 야, 임마. 죽어, 죽어, 죽어. 오케이. 잘한다. 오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와! 죽어! 죽어, 임마. 죽어! 도망가. 대박 사건. 나 이거 원투에 잡을 수 있겠는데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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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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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글. 징글, 징글, 징글. 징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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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글. 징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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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글. 물약 먹어, 물약 먹어. 물약 먹어, 물약 먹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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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자, 자, 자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요? 우와. 아, 망했다. 뭐야, 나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머. 도망가, 도망가. 타겟 잡았어? 타겟 잡았어? 망했다, 망했다. 물량 먹자, 먹자. 아, 몇 대만 때리면 될 것 같아. 엄마. 야, 야, 비켜, 비켜. 아, 비켜, 비켜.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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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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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때려. 아, 제가 가볍다고 했죠? 아. <laughs> 아유, 이 정도야 뭐. 돼야 뭐. 이 정도 합니다. 게임 잘한다니깐요. 왜 잘해? 몇 분 걸렸죠? 44분. 캐릭 만드는데 한 20분 걸렸어요. 처음에 이제 키 익히느라고 조금 걸리고, 에? 그죠? 그래요, 아니. 잘하죠? 어떻게 다크 소울 해도 되겠습니까? 괜찮을 것 같아요? 아유, 별거 아니네. 아, 좀 더 두고 봐야 돼? <laughs> 뭐야. 대박. 인왕의 힘인가?